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매일 쓰는 스마트폰 앱 속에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지 한번 파헤쳐 볼 건데요. 해커들이 도대체 어떻게 앱의 약점을 찾아내는지 그 기술 속으로 저와 함께 깊숙이 들어가 볼 준비 되셨나요? 오늘 저희가 다룰 내용은 바로 이 책 실전 모바일 침투 테스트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책 덕분에 우리가 해커의 시선으로 앱을 분석하는 아주 흥미로운 경험을 해볼 수 있게 됐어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내가 매일 쓰는 이 스마트폰 앱 과연 얼마나 안전할까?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간단하게 뚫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과정을 한번 직접 따라가 볼 거예요. 아, 물론 걱정은 마세요. 우리가 하려는 건 나쁜 해킹이 절대 아니니까요. 이건 바로 윤리적 해킹, 다른 말로는 모의 침투 테스트라고 하는데요. 일부러 약점을 찾아서 개발자에게 알려주고 더 튼튼하게 만들도록 돕는 아주 착한 해킹입니다. 자, 뭐든지 해킹을 하려면 그 대상을 제대로 알아야겠죠. 그래서 가장 먼저 Android 앱 파일이 도대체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부터 한번 쓱 훑어보겠습니다. Android 앱은요, APK, 그러니까 Android Package Kit이라는 파일 형태로 존재하는데요. 이거 뭐 복잡하게 생각할 거 전혀 없고요. 그냥 앱을 실행하는 데 필요한 모든 걸 담아놓은 하나의 zip 압축 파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자, 그럼 그 zip 파일을 딱 열면 뭐가 나올까요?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Android manifest 점 엑스엠엘은 이 앱이 어떤 앱인지 알려주는 설계도 같은 거고요. classes 점 dex 파일에 바로 앱의 핵심 동작을 담당하는 코드가 들어있죠. res 폴더에는 뭐 이미지나 아이콘 같은 것들이 있고 meta n에 meta nif에는 이 앱이 위조되지 않았다는 걸 증명하는 서명이 들어있습니다. 자, 이제 진짜 미션을 시작해 볼까요? 우리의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일부러 취약하게 만들어둔 연습용 앱 안에 꽁꽁 숨겨진 비밀번호를 찾아내는 것. 저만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우리의 작전 계획은 아주 간단한 사 단계입니다. 먼저 우리의 무기가 될 도구를 만나고요. 그 도구로 앱 코드를 사람이 읽을 수 있게 번역합니다. 그리고 코드 속을 헤집고 다니다가 마침내 비밀이 적힌 결정적인 한 줄을 찾아내는 거죠. 어때요? 기대되지 않으세요? 이번 임무에서 우리를 도와줄 핵심 도구는 바로 제이디엑스입니다. 이 녀석은요, 기계만 알아볼 수 있는 classes 점 dex 파일을 우리 같은 사람이 읽을 수 있는 자바 코드로 바꿔주는 아주 강력하고 똑똑한 번역가라고 할 수 있죠.
자, 우리는 쓰기 편한 그래픽 버전, 바로 제이에이디엑스 구아이를 써서요. Diva라는 이름의 연습용 앱을 열어볼 겁니다.
자, 제이에이디엑스로 Diva 앱을 열었습니다. 이제 코드의 숲속에서 길을 찾아야 해요. 화면에 보이는 경로 있죠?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소스 코드 폴더를 열고 자카라 에스엠 Diva를 거쳐서 마침내 hardcode activity라는 파일을 찾으면 거의 다 온 겁니다.
찾았어요. 바로 이겁니다. 이 코드 한 줄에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 여기 보세요. 앱이 사용자가 입력한 값을 vendor secret key라는 글자랑 똑같은지 직접 비교하고 있죠. 이건 뭐 말 그대로 비밀번호를 코드에다 대놓고 적어둔 거예요.
네, 임무 완수. 비밀키는 바로 vendor secret key였습니다. 와, 정말 좀 허무할 정도로 쉽게 찾았죠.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배울 가장 중요한 교훈의 시작입니다.
자, 어떻게 찾았는지는 이제 알았으니까 이제는 왜 이런 게 가능했는지를 파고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방금 발견한 이 취약점은 앱 보안의 세계에서 정말 중요한 의미를 가지거든요.
우리가 방금 이용한 이 취약점을 전문 용어로 hard coding이라고 불러요. 비밀번호나 중요한 키 같은 민감한 정보를 소스 코드에 그냥 텍스트로 박아두는 아주 위험한 습관이죠. 이렇게 해두면 누구든지 방금 우리가 한 것처럼 앱을 분해해서 비밀을 쏙 빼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정말 재미있는 건요. 이게 되게 기본적인 실수 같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수많은 앱에서 발견되는 정말 가장 흔한 보안 결함 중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윤리적 해커들은 언제나 이런 hard coding된 비밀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찾아보는 거죠. 사실 이 hard coding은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앱 보안 분야에서 가장 권위 있는 기관인 OWASP가 선정한 십 대 모바일 취약점 목록을 보면 오늘 우리가 본 것과 비슷한 문제들이 아주 많아요. 예를 들어 데이터를 안전하지 않게 저장하거나 암호화 방식 자체가 약한 경우 같은 것들이 전부 포함되죠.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그냥 취약점 하나를 아는 걸 넘어서 해커들이 주로 어떤 패턴을 공격하는지 그 사고방식을 이해하는 것. 그게 바로 보안 전문가처럼 생각하는 첫걸음인 거죠.
자, 오늘 이 짧은 과정을 통해 이제 여러분 스마트폰에 깔린 앱들이 조금 다르게 보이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이 매일 쓰고 있는 바로 그 앱들, 과연 얼마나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응원 하나하나가 저희가 다음 컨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